데이업 시청자 코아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아스 관련된 중요 이슈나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될 내용들 전달해 드리고 있는 데이업 담당 멘토 진욱입니다. 자, 코아스가 며칠 전에 주가가 갑자기 뜬금없이 약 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왜 상승이 나왔는지 이유 함께 알아볼 예정이고, 이어서 코아스가 과거 상승을 통해서 어떤 수급과 재료로 올라갔는지를 복기를 통해서 앞으로 어떤 재료가 있을지에 대한 부분까지 전반적으로 좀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길게 끌지 않고 핵심만 딱딱 짚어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이라고 하면 집중하면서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 먼저 들어가서 주가가 왜 상승이 나왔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날 열한 시 반쯤이었죠. 갑자기 주가가 브이아이에 걸리고 어, 상승, 추가 상승까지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가장 큰 원인으로는 아무래도 이 감사보고서 제출일 것 같습니다. 자, 코아스가 감사보고서를 제출했는데 이날 삼월 이십일일 날 시간으로 보면 열한 시 이십팔 분에 감사보고서를 제출한 기록이 있죠. 그래서 이 날짜랑 시간대가 지금 현재 주가가 급등했던 시간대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것으로 봤을 때 코아스의 감사보고서 제출 소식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이 좀 들 수 있는 게, 아니 감사보고서 제출했는데 왜 이렇게 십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을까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거는 이 코아스의 뭐 실적이라던가 최근에 보였던 행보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회사가 원래 꾸준히 흑자를 내고 있고, 어, 감사보고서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시장이 판단하게 되면 사실 감사보고서 제출 이슈는 주가 상승에 큰 영향을 주진 않거든요. 근데 코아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또 지정이 됐었죠. 그래서 이게 매출액 변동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났었는데도 이게 조금 늦게 지연이 되게 되면서 어, 매출액도 어, 좀 늦게 발표해서 공시 불이행이 났었고요. 무엇보다 지금 적자가 이천이십 년도 그리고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적자이고, 이십삼 년도 이번에도 지금 연결손익이 발표가 났는데 적자가 더 커졌죠. 그래서 이번에도 매출액 구조를 보게 되면 이제 외형 성장도 이십사 퍼센트 줄었고요. 그 다음에 자 보게 되면 영업이익도 기존에 작년에는 칠억 정도 났었는데 이번에는 이십사억 정도로 그 영업폭의 적자를 좀 많이 키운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이번에까지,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죠. 이십삼 년도까지 적자를 내게 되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계속해서 된 적자와 비로소 그 다음에 불성실 공시 불이행까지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시장이 아, 이 회사는 좀 위험하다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혹은 최근에 또 감사 시즌 그 기간이기도 하고 상장 폐지, 감사 보고서 미제출이 나오게 되면, 어, 굉장히 좀 시장이 두려울 것으로 평가가 됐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감사 보고서 미제출됐던 기업, 기업이 대표적으로 뭐 삼부토건이라던가, 지금 삼부토건이 주가가 감사 보고서 미제출로 인해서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졌거든요. 일주일 사이에.
뭐 또는 웰바이오텍, 뭐 이런 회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감사보고서 미제출이 되게 되면 주가가 그만큼 많이 하락을 하게 되다 보니까 혹시나 지금 적자도 계속 나가고 있고 공시 불이행까지 했는데 감사보고서 미제출까지 뜨게 되면 이거는 정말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감사보고서 제출 기간 안에 잘 제출하다 보니까 어? 잘 제출했네 라고 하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감사보고서 원래 제출 소식은 주가가 크게 급등을 하는 요인이 되지 않고 무엇보다 지속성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한 차례 상승은 했지만 지속성이 없는 재료다 보니까 주가가 빠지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만약에 감사보고서 제출을 했는데 주가가 지속성 있게 올라가려면 시장이 예상, 예정, 그러니까 예상했던 실적과 대비해서 더 좋은 실적을 냈다던가 뭔가 감사보고서에 어, 좀 더 좋은 내용들이, 긍정적인 내용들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사실은 그러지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감사보고서 제출했다는 소식 하나만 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한번 빠지게 됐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상승했던 이유 먼저 정리를 했고요. 그러면 앞 이제는 우리가 궁금한 것은 앞으로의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최근에 가장 큰 상승이 나왔던 작년 시월달, 십일월 달에 주가가 이, 급등했던 이슈는 아무래도 이 서울, 그러니까 김포 편입 뉴스, 즉 메가시티에 대한 뉴스 때문에 주가가 큰 상승을 했습니다. 이 코아스 같은 경우에는 김포에 어, 토지와 공장을 보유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 사월 달에 총선 대비해서 한동훈이라던가 뭐 여야 어, 이 부분들이 계속해서 이 메가시티 관련된 이슈를 내놓으면서 다시 한번 더 주가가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월 이 말에 급등이 나왔던 것은 또 군사시설 해제 보호 구역 이슈 때문에 이 코아스가 또 관련된 토지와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그 해당 또 수혜를 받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그 내용 하나하나를 지금 다 풀어드리기에는 조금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간단하게 이런 뉴스들을 통해서 주가가 급등했었다. 그럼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 김포 편입, 어, 메가시티 관련된 이슈가 여전히 재료는 살아있다라고 봅니다. 아직까지는 뭐 법안 통과도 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갈 길이 멀기는 하지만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는 이 사월 총선까지 그래도 관련된 좀 대책을 더 계속해서 얘기하지 않겠나 싶었는데 음, 생각보다 이 이슈가 나와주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월 총선까지 원래 좀 기대를 했었는데 그러한 이슈는 지금 현재 많이 줄어든 상태고, 또 총선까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는 단기적으로는 이 이슈를 우리가 기대해 보는 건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뭐 나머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 이슈나 테마에 어떤 게 엮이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실적으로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사실 실적이 지금도 잘 나오는 건 조금 어렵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이 회사 자체가 이 사무용 가구, 의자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회사인데, 이 사무용 가구 산업 자체가 경기 변동에 굉장히 민감한 산업이기도 하고, 특히 이 건설업 시장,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 그리고 이 금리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근데 최근에 금리가 올라가면서 부동산 시장이랑 건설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그에 대한 영향을 또 함께 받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렇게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들은 폭발적인 뭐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이 안 나는 이상 실적으로 잘 움직이지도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지금은 우리가 조금 안 좋은 상황들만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좀 상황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현재 건설과 부동산 시장 그리고 금리 인하가 지금 올해 하반기부터 맞물려서 내려갈 예정이다 보니까, 자, 금리 인하 이번에 지금 현재 뭐 세 차례 인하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긴 한데 뭐 이거는 두고 봐야 될 문제고요. 금리가 인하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부동산과 이 건설 시장이 조금 살아날 조짐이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이 건설 착공 사이클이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예정이다 보니까 그러한 것들이 함께, 함께 겹치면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지를 함께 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차트로 보게 되면 현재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던 사백오십 원과 사백칠십 원 구간 있죠. 여기만 지금 안 깨준다라고 하면, 어, 꾸준히 좀 더 지켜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만약에 이 가격을 다시 한 번 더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까지 이어져 왔던 이 하방 추세 있죠. 이 지지선이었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깨지게 되면 또 추가 하락, 이런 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나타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상단으로 보게 되면 이 장기 이평선이라고 보여지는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지속적으로 어 좀 뚫는 것은 보여지고 있지만 안착을 못하고 있어요. 자, 주가라는 것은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이 있으면 이 주가가 위로 뚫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뚫고 나서 안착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안착이라는 것은 주가가 여기서 버텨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제 다시 올라가는 게 이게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흔히 파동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주가가 보게 되면 뚫는 척은 하고 있지만 버티지 못하고 내려오고 있죠. 맞고 내려오고 있고, 여기서도 맞고 버티지 못하고 내려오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버티는 구간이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지 안착을 하는지 여부가 우리에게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어, 부분이 되겠다. 현재는 그 가격대가 오백오십 원에서 육백 원 사이, 여기 사이를 잘 안착을 해주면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코아스 여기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제가 또 관련된 중요 이슈와 내용들 생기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 달려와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